갱년기인가? 잠을 자도 피곤하고 이유 없이 화가 나고 땀은 왜 이렇게 나는 걸까요? 그냥 나이 탓이라고요? 아닙니다. 바로 갱년기가 보내는 신호입니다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5가지 음식 하루 식단에만 넣어도 달라집니다. 몸도 마음도 다시 편안해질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두부입니다. 두부에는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은 여성 호르몬이 줄어드는 걸 보완해서 안면홍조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하루 한 끼 두부 반 모부터 시작해보세요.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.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감과 불면증 완화에 효과적이에요. 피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이 되니 일석이조죠. 세 번째는 참깨와 들기름입니다. 참깨에는 리그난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요. 갱년기 증상 완화는 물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밥이나 샐러드에 한 스푼만 뿌려도 충분해요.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에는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 칼슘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. 데쳐서 반찬이나 샐러드로 자주 드세요. 다섯 번째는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세로토닌 생성을 돕는 트립토판이 풍부해서 스트레스 완화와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. 기분이 울적할 때 간식으로 바나나 하나 추천드려요. 갱년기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. 내 몸을 이해하고 좋은 음식을 꾸준히 챙기면 우리의 50대도 건강하고 당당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저녁 늦게 먹어도 살 안 찌는 간식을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해져요.